데이식스 킷캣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찌그러진 상자 보고 포카 괜찮나 했어요. 저 개인 포카 네 장 다 받고 싶어서 키캣 오만 원 이상 구입했어요. 이쇼라이브 때 딱 일하는 시간이라서 못 살 것 같아서 이십육 일 월요일에 후다닥 구입했어요. 그래서 단체 포카 랜덤으로 한 장 받았는데 가지고 싶었던 포카가 왔어요. 성진이의 짧은 머리 포카 이거는 진짜 포기 못하겠더라고요. 영현이도 너무 귀엽게 잘 나와서 포기 못하고 당연히 나의 최애 원필이는 무조건 나한테 왔어야 했고요. 우리 마퉁이 도훈이도 무조건 나한테 왔어야 했어요. 그래서 개인 포카 네 장은 무조건 갖고 싶어서 초콜릿 싫어하는 저는 오만 원 이상을 투자했어요. 나는 먹지도 않는 이 많은 초콜릿 어쩌지 했는데 같이 일하는 직원들 생색내면서 발렌타인데이 그날 주는 걸로 담당. 언박싱 마무리.